매월 내는 월 회비가 있나요?
월 회비가 없습니다.
그럼 매년 내는 연회비는 있겠네요.
연회비도 없습니다.
이렇게 저렴한 몰 이용료가 평생 딱 한 번이라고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것도 단돈 십일만 원 딱 한 번이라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시중 가격의 육십, 칠십 퍼센트나 저렴하다는데 사실인가요?
네, 믿으셔도 됩니다.
생활비도 벌 수 있다는데 정말인가요?
정말입니다. 그래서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
월 수익이 이백만 원 가까이 된다고요?
맞습니다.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신다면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.
이 좋은 쇼핑몰을 어떻게 만날 수 있나요?
지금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립니다.
백세 장수 시대의 안정된 생활 수익, 원가몰플러스에서 함께합니다.
여러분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